다양한 서치 방법 중 개인적으로 끝판왕이라고 생각되는 서치 방법의 서비스가 등장하였습니다. 미개봉 포켓몬카드 팩을 CT 스캐너로 스캔하여 이미지를 제공해주는 서비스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팩을 열지 않고도 그 안에 어떤 카드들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관련 이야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 카드를 비롯하여 여러 collecting 카드는 대부분 랜덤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카드의 레어도 차이를 두고 높은 레어 카드일수록 뽑기 어렵습니다. 한 판 포켓몬 카드를 기준으로 한 박스는 30팩으로 구성되어 있고 평균적으로 한 박스에는 SR 이상의 레어 카드가 한 장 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카드를 수집하는 입장에서 가장 관심이 가는 카드가 바로 한 박스에 한 장꼴로 포함되어 있는 SR 이상의 레어 카드일 것입니다. 고레어 카드 이외에는 그다지 관심이 없을 텐데요. 그래서 오랫동안 서치라고 불리우는 SR 이상의 레어 카드가 들어있는 팩을 골라내는 방법이 연구되고 공유되어 왔습니다. 서칭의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유튜브 영상에서 그 방법이 공유되고 있기도 합니다. 그중 새로운 방법인 CT 스캔을 활용한 서치 방법이 등장하였습니다. CT 촬영은 X선을 투과시켜 흡수되는 차이를 컴퓨터로 재구성하여 3차원 영상으로 만드는 것으로 주로 병원에서 진단을 위해 많이 사용되어 왔습니다. CT 스캔으로 포켓몬카드 팩을 스캔하여 각 단면을 분석하면 미개봉 팩을 열지 않고도 내용물을 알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한 업체가 있었고 실제로 이를 실행하여 증명하였습니다. CT 스캔 대상인 25주년 기념 팩입니다. 미국에서 발매한 여러가지 포켓몬 25주년 제품에 포함되어 있는 형태로 발매하였습니다. 25주년 promo 카드가 이 팩에서 랜덤하게 등장하기 때문에 원하는 카드가 있는지를 CT 스캔을 통해 확인해 봅니다. 25주년 Celebrations 팩을 CT 스캔한 이미지의 일부입니다. 미개봉 팩 안에 리자몽 promo 카드의 위치를 정확하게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단면 사진으로 카드의 실루엣이 확인 가능합니다. 포켓몬 카드를 수집하는 분이라면 그 실루엣만 봐도 이 카드가 25주년 리자몽 promo 카드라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을 겁니다. 이를 바탕으로 미개봉 팩의 CT 스캔 서비스를 런칭하였습니다. 가격은 한 팩에 $75부터 시작하며 여러 팩을 한 번에 신청하면 한 팩당 $65까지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미개봉 박스 스캔은 아직까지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지 않네요. 이용 방법은 이메일로 신청하여 비용 결제 후 CT 스캔을 원하는 미개봉 팩을 소비자가 직접 변조 방지 포장을 하여 발송하면 회사 측에서 미개봉 팩을 CT 스캔한 자료를 보내주고 본인이 CT 스캔 파일 뷰어를 다운로드 받아 CT 스캔 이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의 다운로드가 확인되면 회사 측에서 미개봉 팩을 소비자에게 반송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CT 스캔 데이터만 제공하기 때문에 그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카드가 들어있는지를 소비자가 직접 판단해야 합니다.
아직 서비스를 시작하지는 않았지만 부스터 박스도 CT 촬영을 통해 VMAX 같은 고레어 카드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의 EV 히어로즈 박스인 이볼빙 스카이즈 박스는 최근에도 $600 이상의 가격에 거래될 정도로 고가입니다. 박스의 최고 히트카드인 블래키 VMAX 특일 PSA 10등급 카드는 $1250에 팔릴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 아직까지는 박스 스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지는 않지만 추후 이 서비스가 추가된다면 시도해볼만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CT 스캔을 통한 서치는 정확한 카드의 위치와 종류를 파악할 수 있는 매력적인 장점이 있지만 한 팩에 $75에 달하는 비용 때문에 쉽게 활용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포켓몬 카드 중에서 한 팩에 $75의 비용을 지불하고 고레어 카드를 서칭할 만한 팩이 몇 개나 있을까요? 지금까지 CT 촬영을 통한 서칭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서비스 가격 때문에 포켓몬 카드보다는 초고가의 팩과 박스가 많은 스포츠 카드 쪽에서 관심이 많을 것 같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